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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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어, 나 왔어. 하, 그럼 뭘로 가냐, 우리는?
전화형 리뎀션이요.
야, 근데 Redemption 빵일 텐데.
왜요?
Redemption 할 일이 뭐가 있어, 평소에.
아, 숙련도가 빵이라고?
어.
상관없지. 육 점이나 옵착해요.
아, 진짜 그 빌드를 하자는 거야?
어,
오케이. 가보긴 해보자.
박아 보는 거지.
Q 단일이 맞겠지?
큐 다녔어야죠. 어, 어디 있어요?
나 칼레온인데? 왜 깔게?
왜? 전화 어디 구석탱이에 나랑 짬 박혀가지고 하루 종일 Q 바닥에 깔고 건드리면 W 꽂고 이끄는 거죠.
음. 나이스.
가보자. 우리 어디서 있어야 되나? 여기? <laughs> 요런데?
보통 이런 데 있던데?
조금 애매한데?
니가 그냥 왕실러브 네가 알아서 받고 싶을 때 말해.
겁나 비빌 데 없나? 얘네, 아, 어, 루트다. 요, 요런 쪽? 요런데? 여기 딱 구석탱이?
어. <laughs> 씨발, 이게 뭐야?
어, 요런데. 요런 데서 이렇게 깔아놓고. 아, 이거 안 보여. 위쪽. 얘네 클모.
그냥 칠몸은 처음부터 세게 하면.
요 위쪽 구석탱이?
아니 아니 일로 와야 돼. 왜냐면은 그래야지 얘네가 도- 그러면 바로 도망가잖아.
음, 이제 어세이 신발임. 도망도 못 가, 얘네.
어, 그러니까 이런 데 이런 데나 여기 밑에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미, 밑에는 시야가 안 좋아. Q 갈기가 좀 애매해.
그런 것 같은데?
들어갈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야, 망치로 깔아.
깔았다 나.
언제? 여기 계속 붙어, 여기 붙어, 여기 붙어.
<laughs>
그래, 여기 계속 그냥 있어. 여기, 이쪽에. Q 깔아놓을게. 화포 꽂을 거야?
응, 응.
나 안 끊겨? 안 끊겨, 안 끊겨.
레지 모아놨고.
뿡!
<laughs> 나이스.
아, 좋은데?
존나 웃겨.
안 죽잖아.
이거, 무적이다. 가자.
아, 찾았다.
<laughs> 나이스. 내놔.
어, 나 할만하지? 할만하지?
음, 숙련도 영인데, 나이스.
나, 힐 잘 차는데?
한데,
나이스.
나 만나잖아.
바로 만나 쪽.
어, 지금
오졌지? 네, 저는 쟤네 오는 쪽에 서 있죠.
응.
균형의 헤비크보 다이브도 있어. 아, 딜레이 에반데.
왼쪽인가? 왼쪽이다. 어, 스피릿 헌터 소울사이드.
그게 아직도 있어.
인간 어떻게 해야 되냐?
천왕이가 뒤에 있어. 내가 용병신발 신었어. 이러면 되지. 아이고, 뭐, 메이로브.
무적이야, 무적.
무슨 부족이야.
이게 뭐야?
화포 꽂아, 화포 꽂아.
이게 뭐냐고! 이게 천내용 씨. 죽여버려. 나이스.
이,
나이스요.
아, 안 볼란다.
앱은 써보지도 못해.
<laughs> 아, 역하다, 안 볼란다.
여기, 여기나 여기가 좋겠는데?
어, 여기도 나쁘지 않네.
여기도 있고. 여기가 좋겠다. 여기나 여기.
아, 요런 데가 좋다.
어. <laughs> 오기만 해. 그냥, 어, 나이스. <laughs> 좋은데?
오케이. 어, 근데 여기가 더 좋다. 여기가 딱 맞아.
어, 안락해? 딱 보금자리야. 근데 뭐 조합까진 보고 싶어.
오케이.
아, 일로 넘어가지 마. 우리 자리 붙잡아.
오른쪽. 도, 데모닉.
데모니.
순수 두 번. 여기.
나 그냥 성축 써본다? 아닌가? 아, 아, 성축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잘, 잘, 아, 보조 될까?
아닌 것 같아.
그냥 보조 되자. 보조 되자.
어, <laughs> 죽을 것 같아.
나 안전하게 해봄.
응.
와, 벽 붙어서 겹쳐있는 거 개꼴 받네.
야, 아, 야, 잠깐만. 야, 승소의 두건이구나. 야, 그리고, 야, 야, 퍼지 아니야.
아, 좀 세다.
그, 옷 퍼지 아니야.
오케이. 넌 뒤졌다.
하하.
빠져, 또 빠져. 로브까지 준비해. 오케이. 자, 괜찮아. 힐러 어떻게 거냐?
어?
메이저로, 메이저로. 퍼지했어.
하하하하. 죽어버려.
퍼지. 어, 민만, 씨.
뱅! 하하하하. 개꿀. 존나 웃기네. 하하하하.
아니, 씨.
죽어! 죽으라고!
진짜 얼탱이가 없네, 씨.
뻥! 아, 나이스.
졸라 안전하게.
이거거든.
아, 상대 순수까지 두고 왔는데.
봤나?
어.
아,
아,
전화에 일 점 이 미 나와서.
나이스.
진짜, 진짜 역하다, 진짜.
존나 웃기네.
아, 난 이렇게 못해. 난 저거 보면 안 돌릴 거야.
왜?
<laughs> 안 돌려, 안 돌려. 때려쳐, 그냥.
오랜만에 이 대 이 하는 거 개꿀잼이죠? 어, 뭐야. 컨택 미쳐.
뭐야.
야, 이거네.
아, 이메일 좋은데? 바로 좋아가.
바로 가. 바로 들어가.
어, 바로 들어와.
왜, 왜.
위에 있다.
Holy, holy. One and holy.
홀리. 그리고, 데스기버.
네, cleric, cleric도, 어, 데스기버 좀 무서운데.
포필 아니야? 얼음이네.
쟤 투퍼지다? 머리?
아, 전화에 힐 잘 줘야 될 듯. 데스기버 좀 무서운데, 한 방에 있어서.
그러니까. 많이 무서워. 터트려줘.
뭐, 뭐하냐? 아니, 아니, 혼자 뭐야?
<laughs> 뭔가 느낌 존나 웃기네. 아,
쟤는 그거다. 밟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하는 거에서 밟았다, 그냥.
아니, 느낌이 쎄해가지고 그냥 로브, 로브 켰거든, 나도 무서워서. 존나 웃기네. 으이스. 아, 개재밌네.
아니, 피가 쭉쭉 나는데? 화포가 낫겠지?
모르겠어. 쟤네 그 장, 더블 장판이라서.
얘네 힐라, 대역병.
어쌔신 신발이구나. 머리 저거네? 울부짖는 거?
웨이브 들어야겠다.
나 레지 먹었어. 괜찮아.
뭐야, 얘네. 큐원 파이어의 힘을. 아, 다이브네.
나 보조도 남아있어?
빼면서, 빼면서, 안전하게 하자.
나 런도 있어.
도망가봐. 무겁지, 얘들아.
<laughs> 아, 다이브, 다이브, 다이브.
얘네, 다이브다, 다이브.
뭐야, 얘 왜 나한테 봐. 방금 쟤 천왕한테 봐서 죽어, 천왕 죽었다. W.
나한테까지 거리가 안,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안 나왔어요. 나 E는 박았던데? 뭐, 얘 한번 더 돌리려고? <laughs> 어, 천왕 저 뒤로 빼지. 난 신발이 있어서 그냥 쭉 빠져 있어야 되는데.
네, 애초에 그, 아발 철권 말고 하나 뭔지 몰랐어, 나.
알바 출근하면 천왕이 맨날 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쟤 웨이브네.
컬티인데? 야, 컬티 샌들이다?
나도 웨이브 될까?
고정, 고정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천왕 보조 들었죠.
제 컬티라서.
응, 응, 보조 들었지.
Every single time you say
끊어주고. 레이로브, 퍼지. 나이스 비기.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아,
깔끔하잖아.
되게 내 책 먹었어.
왜 파이어한테 내 끈끈이 안 챙기고 다녀요?
괜찮아.
아, 이메 별론데, 파이어한테. 얘네, 배트릭스.
원샷이야?
아야, 힐러.
끈끈이? 와, 똥망토? 건방지네.
아니, 겁나 아파 보인다. 뭐, 뭐 하는 거야, 얘네?
저걸 잔뜩 먹었어.
안 맞네.
너 힐 밴이다.
얘 이쿨이거든요? 아, 얘 이쿨. 좋아. 좀 뜨겁지?
나 힐 없다. 어? 아,
아, 전화를 잡아요. 잡을 수 있어. 전화 W 어디 있어요?
썼어.
잡, 잡았죠?
못 잡았어.
피 일일 텐데?
이거 리셋하고 있잖아.
신발 없어요?
있는데 쟤도, 쟤도 신발이 런이라니까? 아, 이거 못됐다.
그럼 바꿔도 이겨요.
저는 머리도 포피 뭐 그런 거 하는 게 나을걸요?
마나 딸릴 것 같은데?
그럼 거리 조절만 잘하면
아, 귀찮게 하네.
형 뭐해?
이 대이.
일이?
음, 전화 가지 마.
잡았어, 잡았어. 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위험하게 힐도 있는데.
빨리 끝내고 싶어.